진짜 안 보여.
코 풀어, 코 풀어. 흥, 흥. 몰라. 안녕하세요. 피지TV, 아니 피지TV래. <laughs> 맥스TV의 맥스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제 피지에 다시 왔습니다. 다시 와서 14번째 14 times Fiji.
14?
Yeah, this time. 네, 14번째 피지 왔고, 이번에는 피지에서 한 열흘 정도 있다가 사모아로 넘어가는 일정으로 이렇게 왔는데, 열흘간 또 그냥 있을 수 없으니까 또 재미있는 또 일을 해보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또 좋은 정보 있으면 여러분께 또 소개도 시켜드리고, 그래가지고 조금 더 피지를 많이 알 수 있게끔 그래서 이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자, 사람들이 많죠? 여기는 아실 거 아니에요. 엠바입니다.
엠바.
자, 뒤에 저희 동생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이입니다.
카이시고, 네, 이분은 카이시고요.
오랜만이에요.
네, 의정부에 사는 제 동생입니다. 아마 태국 영상에서 보셨을 겁니다.
보시게 될
보셨지?
아, 그러네. 이게 보셨겠네.
올렸으니까. 자, 여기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광주에서 온 타이거입니다.
광주에서 야행 왔다고, 야행.
아니, 전라도에 갔어요.
저렇게 넷이서 저희 오늘은 일요일이죠.
온센.
온센 일본말이잖아요.
온천.
아, 온센 일본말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저희는 피지에 이제 hot spring이 있습니다. hot spring이 이제 온천인데 mud로 해가지고 이거 몸에 쫙 발라가지고 굉장히 피부에 좋아진다는 그 온천을 가고 있습니다. 카페나 많은 분들이 온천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고 이야기를 물어보시는데, 많이 물어보시는데, 오늘 온천을 한번 가서 여러 가지 추억도 쌓고 또 많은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공항 가는 길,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네, 공항 가는 길, 온천은 공항에서 조금만 라우토카 사이드로 올라가면 온천을 갈 수가 있습니다. 많이 쑥스러우신가요?
아니, 아니.
이 친구가
제 영상을 좀 보셨나요?
네네.
되게 어려가지고 아직 부끄러움이 되게 많은 친구입니다.
몇 살이죠?
17살이요.
17이요?
네네.
뭐, 많은 사람들이 놀라죠?
진짜 좋을 때다. 좋을 때다.
<laughs> 오늘 근데 의상이 굉장히 형광펜이네요?
아, 오늘 영상 찍는데가지고.
<laughs> 아, 영상 찍느라서 준비하신 거예요?
네네.
나름?
형광펜.
아이고. 여기서 이제 우회전을 하시면 슬리핑 자이언트와 머드 온천을 갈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
좀 좋았을걸요?
진짜 엄청 멋있네.
비바 팜.
이거
여기서부터는 비포장도로. 일로 들어가시면 슬리핑 자이언트 정원이죠. 예, 약간 수목원 같은
온천이 생각보다
슬리핑 자이언트를 지나서 온천을 가야 됩니다.
그냥 좋구나.
온천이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는데 저희는 뒤쪽에 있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요?
지금 이렇게 village를 통과해서
Village가 이렇게 있구나.
village에서 운영하는 거야, 이 온천이.
아, 진짜.
어우, 뭐 여기 아주 그림초도 좋아요.
산 보세요, 산. 풍경하며 산이며. 야, 씨, 끝내준다. 산 보이십니까, 여러분? 저 뒤에 있는 게, 앞에 있는 산은 뭔지 모르겠지만 저 뒤에 있는 게 슬리핑 자이언트라고, 사람이 누워있는 것 같이 생겨가지고 슬리핑 자이언트라고 하네요. 사람이 자고 있는 모습? 여기가 돈 내는 곳 같아요.
이 가격인데요.
That's for massage.
마사지, 이게 마사지고요. 이거는 머드입니다. 여기가 이제 옷을 갈아입고, 여기가 남성분들의 옷을 갈아입고, 여기가 여성분들의 옷을 갈아입고.
여기가 온천이냐 아니냐 의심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과연 얼마나 뜨거운지. 아, 여기 있네. 몰라. How are you? 자, 여기 보시면, 자, 이게 진짜 온천 물이에요. 예. 자, 밑에 뽀글뽀글 지금 올라오죠.
진짜 온천이야?
자, 손 한번 담가 보시죠. 살짝 담그세요. 뒤니까.
이거요?
살짝이요.
존나 뜨거워. <laughs> 존나 뜨거워.
<laughs> 어디 들어갈 수 있겠어요?
와, 못 들어갈 것 같아. 존나 뜨거워.
<laughs>
이건 들어갈 수 있는 수준이 아니야. 와, 여기부터 뜨거운 얘기가 나올라. 존나 뜨거워. 진짜 존나, 진짜 존나 뜨거워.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이거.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물 이 관을 통해서 식히면서 가는 거야.
아, 여기 사람 들어가는 거 아니지?
저기도 이제 여기서 관 있잖아. 식히면서. 아, 여기는 아니야.
그치? 들어가면 뒤져, 이거. 탕이야, 탕, 그냥.
아, 탄 거 다
소스 풀이라고 써 있잖아.
뭐예요?
그러니까 원래 그 온천 물이다 거지.
여기서 물이 이렇게 나오는 게 신기하다, 진짜.
여기다 진짜 계란 넣으면 계란 익을 거야. 그치?
그 정도 같아. 나 지금 존나 뜨거워.
저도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진짜 뜨거워. 계속 뜨거워.
아, 씨.
존나 뜨거워.
오이씨.
담가봐.
라면 끓일 수 있겠는데?
처음에는 괜찮거든? 살짝만 담가봐. 처음엔 괜찮은데 담그고 있으면 뜨거워.
아니, 형 밀지 마요, 진짜로.
야, 밀긴 왜 밀어, 씨. 야, 밀면 여기.
뜨거워.
아, 그 정도는 아니야.
그 정도 아니야. 담가놓고 있어.
그거 따뜻한데요?
놓고 있어, 와서.
아니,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셋이서 손가락 넣고 누가 더 오래 참나. 딱 한 마디만 넣는 거야. 두 마디. 오케이?
여기까지?
어, 두 마디 여기까지. 자, 준비. 시작.
두 마디라며. 두 마디라며. 두 마디라며. 두 마디인데 한 마디밖에 안 넣어.
아니요, 두 마디 넣었어요.
형 다 넣었어, 세 개.
<laughs>
세 개 다 넣었어요.
여기가 그렇게 뜨겁다. 자, 그럼 이제 우리 탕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동구형, 동구형. 아, 동구형 다 되었 잠깐만 이거. 에이, 아씨.